잘되는 사람은 절대 하지 않는 세 가지. 첫째, 과거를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. 사람들은 예전에 통했던 방식을 지금도 붙잡는다. 그땐 맞았고 한때는 잘 됐지만 지금도 통하리란 보장은 없다. 과거는 참고일 뿐 판단은 지금 기준으로 해야 한다. 둘째, 생각한 것을 시행했다고 착각하지 않는다. 계획을 세우고 결심을 말하면 이 뭔가 한 것처럼 느껴진다. 하지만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. 머릿속 확신보다 행동을 옮긴 한 걸음을 신뢰한다. 셋째, 불안하다고 변화를 미루지 않는다. 지금이 덜 두렵다는 이유로 익숙함에 머무른다. 그러나 두려움은 피할 대상이 아니라 넘어야 할 신호다. 이런 작은 선택의 차이가 결국 큰 결과를 만든다. 흔히 말하는 성공은 대단한 차이에서 오는 게 아니다. 단지 결정의 타이밍이 다를 뿐이다. 이 글은 알랭 드 보통의 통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. 그는 이렇게 말했다. 성공은 남들이 당연하게 여긴 것을 의심한 데서 시작된다.